제13 도운편 18. 말씀하시기를 세상이 개벽되는 시기에는 순수의 일꾼들과 역수의 일꾼들이 서로 대립하는 가운데 서로 발전하여 좋은 세상 건설을 촉진하나니라. 또 말씀하시기를 동난자도 성인이요 정난자도 성인이라 하셨나니 때를 맞추어 일으키고 때에 맞게 진정시키는 이를 성인이라 하고 그렇지 못한 이를 배운 자라 하나니라. 일에는 순서가 있나니 사체의 순서를 알아 그에 맞는 방편을 베푸는 것이 곧 성인의 자비 방편이니라. 19. 말씀하시기를 물질 위주로 균등사회가 되겠는가? 공도정신이 골라져야 균등사회가 되고 투쟁 위주로 평화세계가 되겠는가? 은혜를 서로 느껴야 참다운 평화세계가 되나니라. 20. 말씀하시기를 선전이나 광고 등으로 이 회상이 주교가 되겠는가? 오직 참다운 사람이 많이 나서 대종사의 정신을 크게 드러내고 개인의 수양으로나 교단의 사업으로나 오직 실적이 드러나서 민중의 인심이 쏠리고 세상의 인증을 받는 곳에 이 회상의 발전이 있나니라. 21. 말씀하시기를 지금 물질 문명에 도취한 세상 사람들에게 정신 문명을 말한들 어찌 다 알아들으리오마는 앞으로 오는 세상에는 사람들의 정신이 훨씬 밝아져서 자기가 지은 죄복과 자기 성품의 내역과 전생의 모든 일들을 자기가 이 생에서 살아온 젊었을 때일같이 잘 알 것이며 물질 문명과 정신 문명이 쌍전 병행하는 시대가 될 것이니 조금만 더 지내보라. 참으로 좋은 세상이 오고 있나니라.
22. 말씀하시기를 세계 평화를 실현하는 데 세 가지 큰 요소가 있나니 주의는 일원주의요, 제도는 공화제도요, 조직은 10인 1단의 조직이니라. 23. 말씀하시기를 천하의 큰 도 셋이 있나니 하나는 서로 이해하는 도요, 둘은 서로 양보하는 도요, 셋은 중정의 도라. 이 세 가지 도를 가지면 개인으로부터 세계에 이르기까지 능히 평화를 건설할 수 있나니라. 24. 말씀하시기를 옛날 초나라 사람이 실무를 하매 초왕은 초인이 이름에 초인이 얻으리라 하였는데 그 후 공자께서는 사람이 이름에 사람이 얻으리라 하셨고 우리 대종사께서는 만물이 이름에 만물이 얻으리라 하시었나니 이는 그 주의의 발전됨을 보이심이라. 초왕은 나라를, 공자는 인류를, 대종사는 우주 만물을 한 집안 삼으셨나니 이가 곧 세계주의요 일원주의니라.
25. 말씀하시기를 근래에 여러 방면에서 공화라는 말이 많이 쓰이나니 이는 참으로 좋은 소식이라. 이 세상이 모두 이름과 실이 함께 공화의 정신을 가진다면 천하에 어려운 일이 무엇 있으리요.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을 상대할 때에 권리를 독점하려 하지 말며 이익을 독점하려 하지 말며 명예를 독점하려 하지 말며 대우를 독점하려 하지 아니하면 스스로 공화가 되어 평화는 자연히 성립되리라. 26. 말씀하시기를 세계 평화는 한 사람 한 사람의 화하는 마음에서부터 이루어지나니 화하는 마음이 곧 세계 평화의 기점이니라. 27. 말씀하시기를 요수는 천하를 서로 사양하고 제후는 아홉 고을을 서로 사양하매 그 화기가 천하에 충만한지라. 그 정경을 풍류에 올린즉 봉황이 춤을 추었다 하나니 인화는 양보로서 이루어지고 화가 지극하면 천하의 기운이 따라서 통해지나니라. 28. 말씀하시기를 개인으로부터 세계에 이르기까지 평화를 요구는 하면서도 평화를 얻지 못하는 것은 서로 은혜를 모르거나 알고도 보은의 실행이 없기 때문이니 그러므로 대종사께서는 네 가지 큰 은혜를 발견하시어 모든 사람에게 보은 감사의 생활을 하게 하심으로써 참다운 세계 평화의 길을 터 놓으셨나니라. 29. 말씀하시기를 심량이 광대하다 함은 마음에 막힘이 없는 것을 이름이니 마음이 증애에 편착이 없고 국경에 국한이 없고 순역에 집착이 없고 고락에 잡힘이 없으면 곧 심량이 광대하다 하나니라. 또 말씀하시기를 천하를 구제할 큰 법은 유형한 지역의 한계와 무형한 마음의 한계가 함께 툭 트이어 사통오달이 되어야 하나니라.
30. 말씀하시기를 과거의 도는 주로 천하 다스리는 도로서 평천하에 이르게 하려 하였으나 미래에는 평천하의 도로서 근본을 삼고 천하 다스리는 도를 이용하여 평천하에 이르게 할 것이니 천하 다스리는 도는 정치의 길이요 평천하의 도는 도치 덕치의 길이니라. 31. 말씀하시기를 불교의 진수는 공인바 그릇 들어가면 공망에 떨어지며 유교의 진수는 규모인바 그릇 들어가면 국집하며 도교의 진수는 무위자연인바 그릇 들어가면 자유방종에 흐르며 과학의 진수는 분석 정확인바 그릇 들어가면 유에 사로잡혀 물질에만 집착하나니 이 네 가지 길에 그릇 들어가지 아니하고 모든 진수를 아울러 잘 활용하면 이른바 원만한 법통을 이루며 원만한 인격이 되리라. 32. 말씀하시기를 인지가 미개하고 개한이 편협한 시대에는 개인만을 본위로 하는 이기적 개인주의나 한 가족을 본위로 하는 가족주의나 한 단체 한 사회를 본위로 하는 단체주의나 한 국가를 본위로 하는 국가주의가 각각 그 시대와 국한 안에서 인심을 지배하였고 아직도 그 역풍이 도처에 남아있음을 볼 수 있으나 불보살 성현들은 일찍부터 이 모든 국한을 초월하여 세계를 본위로 하는 큰 정신을 주로 고취하시었나니, 이른바 대자대비가 세계주의며 인의의 정신이 세계주의며 박애의 정신이 세계주의라. 이 모든 성인들은 천하를 일가로 보고 만민을 한 권속으로 삼아 세계 인류가 다같이 구제받을 대도덕을 제창하시었으며, 특히 불교에서는 세계와 인류뿐 아니라 시방세계 육도사생을 다같이 본위로 하는 대정신을 크게 창도하시었나니 곧 세계주의의 극치라 할 것이니라. 33. 말씀하시기를 현하 시국의 대운을 촌탁하건대 인지가 새로 개벽되고 국한이 점차 확장되어 바야흐로 대세계주의가 천하의 인심을 지배할 초기에 당하였나니, 이는 곧 대도 대덕의 대문명 세계가 건설될 큰 조짐이라. 이 주의는 지극히 원만하고 지극히 공변되어 모든 낡은 국한들을 도년히 벗어나서 육도 사생이 다같이 위 없는 낙원에서 공존 공영하게 하고야 말 것이니라. 그러나 또한 개인주의나 가족주의나 단체주의나 국가주의를 아주 없애자는 것이 아니라 세계주의를 본위로 하여 그 강령하에 이 모든 주의를 잘 운용하고 보면 대세계주의 낙원을 건설하는데 또한 도움이 있을 것이니, 이러한 좋은 시운에 처하여 전무후무한 대도회상의 창립사도가 된 우리 대중들은 먼저 각자의 마음에 세계 일가의 큰 정신을 충분히 확립하며 그 큰 정신을 세상에 널리 베풀어서 일체의 생명과 함께 광대무량한 큰 낙원의 생활자가 되기를 더욱 발원하며 날로 달로 마음을 새로이 하고 이 공부 이 사업에 더욱 정진하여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대세계주의의 선도자가 되어주기를 간절히 부탁하노라.
34. 원기 46년 4월에 삼동윤리를 발표하시며 말씀하시기를, 삼동윤리는 곧 앞으로 세계 인류가 크게 화합할 세 가지 대동의 관계를 밝힌 원리니, 장차 우리 인류가 모든 편견과 편착의 울 안에서 벗어나 한 큰 집안과 한 큰 권속과 한 큰 살림을 이루고 평화 안락한 하나의 세계에서 함께 일하고 함께 즐길 기본 강령이니라. 지금 시대의 대운을 살펴보면 인지가 더욱 열리고 국한이 점차 넓어져서 바야흐로 대동통일의 기운이 천하를 지배할 때 당하였나니, 이것은 곧 천하의 만국 만민이 하나의 세계 건설에 함께 일어설 큰 기회라. 오래지 아니하여 세계 사람들이 다 같이 이 삼동윤리의 정신을 즐겨 받들며 힘써 체득하며 이 정신을 함께 실현할 기구를 이룩하여 다 같이 이 정신을 세상에 널리 베풀어서 이 세상의 일대 낙원을 이룩하고야 말 것이니라. 그러므로 이러한 좋은 시운에 이러한 회상을 먼저 만난 우리 대중들은 날로 달로 그 마음을 새로이 하고 이 공부 이 사업에 더욱 정진하여 다 같이 이 좋은 세상 건설의 선도자가 되어주기를 간절히 부탁하노라.
35. 이어 말씀하시기를 삼동윤리의 첫째 강령은 동원도리니 곧 모든 종교와 교회가 그 근본은 다 같은 한 근원의 도리인 것을 알아서 서로 대동화합하자는 것이니라. 이 세상에는 이른바 세계의 3대 종교라 하는 불교와 기독교와 회교가 있고 유교와 도교 등 수많은 기성 종교가 있으며 근세 이래 이 나라를 비롯하여 세계 각처의 신흥 종교의 수도 또한 적지 아니하여 이 모든 종교들이 서로 문호를 따로 세우고 각자의 주장과 방편을 따라 교화를 펴고 있으며 그 종지에 있어서도 이름과 형식은 각각 달리 표현되고 있으나 그 근본을 추구해 본다면 근원되는 도리는 다 같이 일원의 진리에 벗어남이 없나니라. 그러므로 모든 종교가 대체에 있어서는 본래 하나인 것이며 천하의 종교인들이 다 같이 이 관계를 깨달아 크게 화합하는 때에는 세계의 모든 교회가 다 한 집안을 이루어 서로 넘나들고 융통하게 될 것이니 먼저 우리는 모든 종교의 근본이 되는 일원대도의 정신을 투철히 체득하여 우리의 마음 가운데 모든 종교를 하나로 보는 큰 정신을 확립하며 나아가 이 정신으로서 세계의 모든 종교를 일원으로 통일하는 데 앞장서야 할 것이니라.